안녕하세요. 마산 일월성관 용원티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요즘 나라도 좀 뒤숭숭하고 대통령이 바뀌셔도 아직 안정이 안 되었는데요.
네.
제가 한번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블라인드 점사 가지고 왔습니다.
네, 블라인드 점사. 네, 불러보세요.
네. 네. 천구백육십오 년 오, 오월생 남자분, 성은 정씨입니다.
네, 네, 정씨. 정씨 같으면 육십한 살, 을사생이네. 육십한 살, 육십오 년생이요. 뱀띠구나. 아이고야, 신바람이 난다. 이 집 조상님들은 신바람이 난다. 조상의 가물을 많이 입었네. 이 집에는 육십한 살 뱀띠 같으면은 할아버지 한 분에 할머니가 두 분인 그런 조상님이 계십니다. 정씨 집안에 그런 조상님이 계시갖고 조상님이 억지로 이렇게 많이 빌던 그런 공줄이 있어갖고 조상님이 가물이 너무 이렇게 많이 타고났어요, 이분은. 근데 정씨대주 같으면 아주 이 사람은 고집도 있고 성깔도 있고 아주 꼿꼿하고 완전히 어, 대창 같은 그런 성격과 그 소유자를 징긴 그런 분입니다. 그런 분이고 머리도 영특하고 그래요. 그런데 이 사람은 겁나는 게 없어요. 아주 이렇게 카리스마하고 성깔이 아주 막 대단하고 대통이에요. 대통한 성격이 아주 대통, 대통이라 대통. 고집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카리스마도 있고 그러는데 이분이 음, 오월달 같으면은 여자가 오월달 같으면은 이렇게 뭐 날짜는 안 가르쳐 주는데 오월달 같으면은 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자 같으면 사주가 아주 세요. 아주 세는데 이 오월달이라 하면은 뱀띠가 이렇게 아주 왕성하고 이렇게 음, 완전 조상에 많이 이렇게 빌던 그런 가물을 많이 입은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집에는 조상에서 이렇게 이 대주를 항상 이렇게 이렇게 받들어주는 그런 기운이 항상 이렇게 뻗쳐가 있어요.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올해 금년 해원에 이렇게 을사년에 을사년이 뱀띠라 육십한 살이 그거든. 을사년이잖아. 올해 금년에 뱀띠인데 이 사람 운을 많이 이거 입고 타고난 그런 운기를 많이 가지고 난 사람이에요. 가지고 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감투를 써도 쓰고 금년에 무슨 뭐 자기 진급이 돼도 되고 그래 하는 그런 건데, 근데 이 사람도 굳게 묻고 굳게 노는 사람이라 이 사람도 이 정치 쪽으로 이렇게 어 연관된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정씨 아저씨가. 근데 연예인은 아니, 이 사람은 연예인은 아니고 하여튼 이 사람은 정치 쪽으로 이렇게 음, 높이 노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 정치 쪽으로 노는 그런 남자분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민주당 당대표 정청래 대표님이십니다.
예, 정청래, 정청래 씨 저 그 뭐시고 그거 됐잖아요. 음, 지금 감투 썼잖아요.
네, 당대표로 선출됐습니다.
음, 감, 감투를 또 썼잖아요. 써가 있는 데다가 또 썼잖아. 썼는데 이 사람 올해 운기가 아주 좋아요. 음, 을사년 뱀띠라 이렇게 어, 뱀띠가 아주 이렇게 운기를 타고 이렇게 하늘을 치솟는 그런 운을 타고난 그런 그런 극입니다. 올 금년에는 특히 올해는 이게 재주도 좋고 이렇게 무슨 모든 일에 감투를 써도 이 사람은 빛이 나는 그런 강을 징긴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볼 때는 강이 난다. 음. 이 금이라도 이 금이라도 우리가 빛이 안 나면 그거는 구릿빛이 나면 그거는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완전히 빛이 나요. 금빛이 나는 그런 조상이, 조상을 타고났기, 조상의 가물을 타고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 큰 감투를 써도 쓰고 진급이 돼도 되고 이 사람은 음, 큰 이제 우리나라에 이렇게 큰 인물이다 갈 수가 있습니다. 인물이다 갈 수가 있는데 이분 이 집에는 시주 시주 할머니도 나리고 그래요. 근데 조금 이게 뭐 아, 몸수에는 조금 뭐 크게 그런 그거는 없어도 큰 뭐 병이라든지 그런 건 안 보이는데도 조금 이렇게 좀 안 좋은 그런 부분은 좀 보입니다. 보이고 그러는데 음. 감투로 써서 빛이 나고 조상의 가물을 입었고 천황의 문이 열려서 이 사람은 올해 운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이렇게 음. 이 사람 세력이 아주 아주 대단합니다. 지금. 근데 우리나라 대통령도 이 사람을, 근데 이 사람이 우리나라 대통령 이재명 씨하고 한 극이었다 이가. 한, 한 국민의 저 더불어민주당 아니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모르겠어. 우리 할아버지가 볼 때는 이 사람을 대통령을 <laughs> 이 조상이 항상 따로 다녀요. 음, 조상이 항상 따로 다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조상이 항상 따로 다니고, 아, 대통령의 가물을 입기는 입었지만은 이 사람이 아직까지 속, 속이 아직 내가 이렇게 이제 이 사람은 아, 자꾸 지가 대통령이 되고 싶은 그런 그게 좀 많습니다. 많고 지금 대통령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그런 포부도 지금 있어요. 이 사람이 그런 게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이렇게 요만큼 좀 부족한 그런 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이 사람 어, 대통령을 가만히 놔두겠나 자꾸 뭐 이러네. 대통령을 갖다가 이 사람은 근데 언제나 이 사람들이 보면은요, 회사, 회사 직장도 그렇고 모든 사장들도 그렇고 이래 보면은 항상 직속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 대통령 우리나라의 이제 이재명 씨는 이분을 많이 경계를 해야 됩니다. 이분의 경계를 많이 해야 되지 잘못하면 잡아먹혀요. 음, 지금 호랑이한테 잡아먹히는 그런, 그런, 그런 격이라 그랬는데 아주 이 사람이 한판 하겠다고 지금 대들고 있는데 지금은 아직까지 속내를 아직 확 이렇게 까디비나치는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아 내가 이게 만약에 이제 이게 이번에 내가 이제 이게 어 높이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내가 대통령님, 대통령님이 하시는 그 일에 항상 내가 존경하고 항상 앞장서서 가만히 계셔도 내가 다 해줄 것이다 하는 그런, 그런, 그런 속내를 내보인 그런 게 있거든요. 겉으로는 그랬는데 그게요, 아니에요. 이 사람 그 따라오고 쏙 따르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는데 하여튼 잡아먹히는 그런, 그런 행상이 있어요. 현상이 있는데 음, 모르겠다. 하여튼 뭐 이 사람 아이가 좀 안 좋은데 대통령, 대통령이 좀 조심해야 되겠다. 대통령이 조심하고 이게 한 당원이고 한 극이었는데 뭐 법사위원장으로 계셨던 그런 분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요, 대통령을 항상 이렇게 대통령이 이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이 사람이 대통령을 조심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어, 대통령이 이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고. 조심하고 경계를 하고 항상 이렇게 한시도 시를 놓지만 이 사람이 뭐 다 해준다고 지금 그렇게 대통령한테 그런 게 그, 그런 걸 하고 지금 이거 자기가 이런, 이렇게 또 된 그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있는데 그 대통령이 가만히 있어도 지가 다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지닌 자고 명령만 내라면 그런 게 다 되는데 대통령은 직계 지가 넘어갔네. 직계에 지가 넘어가고 음, 나중에 모르겠다. 나중에 안 잡아먹히면 천만다행이다. 이 사람이, 이 사람이요, 좌우자지할 그런 게 너무 많습니다. 현재로 볼 때는. 그런 게 많아서 대통령은 불리하다. 불리하고, 음? 이, 이 정청래 씨는 아직까지 올라갈 그런 게 많이 그런 운기가 많이 뻗쳐가 있거든요. 지금 많이 뻗쳐가 있고 이 이재명 씨는 이렇게 보면은 올 금년이 크게 그리 좋다 소리는 못합니다. 운기가 그랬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아마 아마 깔아뭉개져 싶은 그런 게 너무 많이 들어옵니다. 어, 대통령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금년 해운에도 대통령으로서는 이렇게 뭐 많이 운기를 있어서 대통령이 되셨겠지만은, 근데 대통령은 이래 뭐 구시월이나 이렇게 되면은 아주 큰 그런 어, 보물이 터지는 그런 행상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음, 이 사람은 오히려 더 이렇게 크게 높이 올라가서 이렇게 크게 이렇게 일을 벌리는 그런 게 많거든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절대 대통령은 이 사람은 경계를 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고 밑에 직속이었잖아요. 그랬는데 다 사람들이 이 사람의 속내는 아무도 모릅니다. 정, 정청래 씨 이, 이 사람의 속내는 지금 아무도 아무도 모릅니다. 그 한 당에 있고 뭐 형제같이 지낸다 형님 동생해도 그거 속내는 잘 모릅니다. 이 사람은요 따로 이렇게 다 가지고 있는 그런 한 가지의 그런 포부가 있어요. 뭐 포부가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또 말하면은 뭐 대통령 아니면 뭐가 뭐가 했노 이런데 그런 포부도 가지고 있는 지금 운기로 볼 때는 아주 상승을 타 상승줄을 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그래프가 아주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 보이는데 완전 이 사람은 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어 다 이 자기가 음 지배할 수도 있는 그런 능력도 있겠지만은 근데 뭐 전부 다 뭐 뭐 당과 당과 싸움이고 뭐 니 니 안 죽으면 내 죽고 내 안 죽으면 죽었고 하여튼 막 아이고 참 복잡하다 복잡해. 우리가 찍어준 이 사람들이 왜 전신에 다 이래 정치를 왜, 왜 이렇고노? 전신에 니도 이래 보면 니도 터났고 보면 나도 이렇게 응? 범죄자고 니도 범죄자고 나도 범죄자고 전신에 그런 게 참 많이 있거든. 많이 있는데 참 안타깝다. 안타깝고 우리 국민들이 참 그래 아이고 허지부지한 그런 것도 없다 소리도 못할 만큼 참 안타깝고 좀 그렇다. 근데 이, 이 분이 청래 씨가 이만큼 이렇게 감투를 쓴 대신에 우리나라 정치를 어, 또 대통령이 또 저는 못하는 부분도 있으면 좀 이렇게 다른 부분도 이렇게 좀 곤쳐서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좌우자지 해주고 그래 이렇게 나라를 잘 이끌어 가셨으면 하는 그런 부분이 우리 국민들은 너무 많거든요. 맞는데 이 사람을 과연 그래 할까? 근데 이 안 잡아먹히면 천만다행이다. 하여튼 몰라 이 악어가 악어가 무슨 이 짐승을 잡아삼키듯이 뭐 매미를 잡아삼키듯이 그런 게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 보이는데 아주 이태이태한 그런 불안한 그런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재명 씨도 지금 현재로 볼 때는 이재명 씨하고 두 사람이 이제 이제 한 그거 당원이고 한 그거였기 때문에 같이 가는 같이 걸어가는 그런 동행이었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데 음, 이 이재명 씨는 이 사람이 막상 이렇게 되고 보니까 좀 불안한 기도 있고 좀 지가 지정신이 아닌 그런 것도 좀 있어요. 그런 것도 좀 있고 어, 왠지 이렇게 어, 좀 이렇게 잡아삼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어요. 이재명 씨도 이게 좀 줄이 있거든요. 줄이 있기 때문에 예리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있고 하는데 이 사람은 한번 탁 한다 하면 하는 그런 카리스마한 그런 게 아주 막 공격적인 그렇게 막 어, 사람을 칵 물면 안 나나는 그런 기질이 있어요. 정씨가. 정씨 대주가 정청래 씨가 그랬는데 이 사람을 꼭 조심하고 그걸 하면 괜찮아요. 근데 이 사람은 조심할 게 별로 없습니다. 없고 이 사람은 올라가면 올라갔지, 지지율이 올라가면 올라갔지, 뭐, 어, 대통령을 두고 뭐 대통령이 뭐, 뭐 나를 해끼친다 이런 건 절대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하니까 어, 줄을 상승세를 너무 많이 타네요. 많이 타고 대통령 현재로 볼 때는 대통령이 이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런 이렇게 어, 이 뭐라 하나 운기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극입니다. 그런 극이니까 앞으로 이렇게 어, 전망이 있는 그런 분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